동기부여 강사 고혜성입니다. 오늘 특강 주제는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? 네, 진정한 그 사람, 나의 진정한 친구, 네, 그 사람을 가졌는가라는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, 이 이야기를 하는 그 이유가 이 시 때문입니다. 이 시를 제가 가장 좋아하는 시예요. 네. 제가 가장 정말 많은 시를 읽었지만 이 시를 제가 10년 전에 읽고 나서 야, 진짜 그 진정한 사람, 진정한 친구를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그러니까 진정한 뭐 친구일 수도 있고 배우자일 수도 있는 거고요. 그러니까 진짜 이런 사람을 만나야 된다. 이 시를 읽으면서 계속 얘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시 제목이 그 사람을 가졌는가. 함석헌 시인님인데, 함석헌 시인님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이제 낭독 끝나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만리길 떠나는 날 처자를 내맡기며 맘 놓고 갈 만한 사람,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. 온 세상이 다 나를 버려 마음이 외로울 때도 저 맘이야 하고 믿어지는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. 탔던 배 꺼지는 시간 구명대 서로 사양하며 너만은 제발 살아다오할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. 불의의 사형장에서 다 죽여도 너희 세상 빛을 위해 저만은 살려두거라 일러줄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. 잊지 못할 이 세상을 놓고 떠나려 할 때 저 하나 있으니 하며 빙긋이 웃고 눈을 감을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. 온 세상의 찬성보다도 아니하고 가만히 머리 흔들 그 한 얼굴 생각에 알뜰한 유혹을 물리치게 되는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. 참, 진짜 저는 야, 이 문장 한 문장 한 문장이 정말 네, 엄청난 의미가 있고 너무 정말 큰 커다란 그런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 같아요. 자, 이제 하나하나씩 좀 간단하게 좀 풀어서 말씀을 드리면, 자, 첫 문장, 만리길 떠나는데 야, 내 처와 내 자식을 참 맡기면서 마음을 놓고 편안하게 갈 수 있는 그런 진정한 친구, 야, 그런 친구, 자, 그런 친구가 우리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다 나를 버리는데, 야, 저 사람이야, 저 마음이야 라고 믿어질 수 있는, 믿을 수 있는, 야, 믿어주는 그 사람, 참, 진정한 친구. 응? 저는 이 세 번째가 압권인 것 같아요. 탔던 배, 그러니까 같이 배를 탔는데, 야, 이게 구명대가 이제 참, 이제 서로, 응? 너가 살아라, 응? 하나밖에 없는데 서로 이렇게 사양하면서, 야, 너만은 제발 살아야 된다라는. 어우, 이 상상만 해도 그 그림이, 야, 진짜 이거 너무, 이게 뭔가 좀 살짝 전율이 오면서, 응? 정말 저는 인생은 이 사람 찾기 게임이다. 응? 그런 마지막에 죽음의 그런 순간에 나 대신 네가 살아야 된다라고 말을 해줄 수 있는 그 사람 찾기 게임이다. 그 목숨이 수백조 이상이지 않겠습니까? 정말 그 한 사람을 얻었다라는 것은 돈의 가치를 따질 수가 없는 거죠. 목숨이. 그러니까 엄청난 큰 가치 있는 사람이고 가치 있는, 그게 진정한 성공이지 않겠습니까? 이런 정말 뜻이 통하고 마음이 통하고 모든 걸 맡길 수 있고 그냥 믿어주는, 진정한 친구. 참, 불의의 사형장에서 다 죽여도 저 사람은 살려야 된다. 그렇게 말해줄 수 있는 사람. 야, 내가 마지막 눈 감을 때 저 사람이 있으니까 웃으면서 눈 감을 수 있는, 아, 어떻게 이런 시를 쓰셨는지 이따가 이제 말씀을 드리겠지만 <laughs> 참 대단한 분입니다. 이 함석헌 시인이. 이게 많은 분들이 이게 잘 몰라요. 예, 많이 안 알려졌습니다. 이분에 대해서. 그 이유도 있는데, 저 마지막 이제 문장, 참, 그러니까 어떠한 그런 유혹이 있을 때, 그것을 물리칠 수 있는, 그러니까 모두가 다 이해해도 아니요 할 수 있는 그런 사람, 그게 또 진정한 친구죠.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바른 말 해줄 수 있는, 그래서 그 유혹을 물리치는 참, 그런 친구. 자, 그 사람을 가졌는가? 우리가 목적을 그 사람 찾는 것으로 모든 분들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제 함석헌 시인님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제 요약해서 이제 제가 아는 바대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, 함석헌 시인님은 독립운동가이자 이 사회운동가 그리고 사상가, 종교가였습니다. 정말 독립운동도 하시고 일제시대 때 창씨개명이 있었죠. 창씨개명을 반대하신다고 해서 교사를 이제 그만두시고 그 이후에도 또 많은 또 독립운동 하시고 그러다가 이제 또 광복이 돼서 또 그때도 이제 학생들 가리키고 그런 좋은 또 계몽운동도 하시고 군사정권 시절에 이런 독재를 하여튼 하면 안 된다. <laughs> 네. 그 민주주의 운동 하여튼 하시는데 가장 큰 거목이셨습니다. 그러니까 평생, 그러니까 이분이 그런 뭔가 이 불의를 위해서 싸우신 분인데 감옥을 한 8번을 가셨어요. 감옥을 8번을 가시고 정말 항상 그 정의를 부르짖으셨는데, 야, 그러니까 그런 뭔가 오랫동안 감옥 생활 하시고 이런 정말 민주화 운동, 뭔가 이렇게 사회 정의를 위해서 그 일제시대 때부터 그렇게 온몸을 부딪히면서 이렇게 싸우셨던, 그러면서 또 많은 또 동지도 만나셨겠고 뜻이 같이 또 맞는 그런 분들 다 만나면서 아마 이분은 얻으셨겠죠. 그 사람을 가지셨기 때문에 저는 이런 시를 쓰지 않았나. 그래서 많은 분들에게 그 사람을, 진정한 사람을 만나야 된다라고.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? 내가 그런 사람이 되어줘야 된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주시는 게 아닐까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. 하여튼 오늘 이 그 사람을 가졌는 거라는 정말 이 장엄한 시, 정말 웅장한 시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면서 짧은 특강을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